안녕하세요. 아이고, 바쁘신데.
안녕하세요.
요새 엄청 바쁘죠?
<laughs>
왜 바쁠 게 없어.
왜 바쁠 게 없어요?
올해는 신이 나시죠? 본식 씌우면서 딱 아주.
그래. 이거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사과농사 짓다 젓갈을 다 해보고 봉지를 다 씌워본다고. <laughs> 내가, 응?
그러니까 뭐
내가 사과농사 하면서 젓갈하고 이 봉지 씌워놓은 게 원 있었는데 이거 원 푸는 거 그래.
요새 뭐 해서? 마늘 캐셨나?
마늘 이제 캘 때 돼가지고.
응, 막 캐자 사람들 아까 여기 저기
응.
아유, 우리는 밤마늘이라서 자빠져가지고 물을 안 줬지.
오다 보니까. 집이 다 자빠지대? 예, 다 자빠지더라고, 밤마늘.
아이고, 아주.
그래도 사람들 다 캐더라고.
물 실어 날랐어요?
아.
물통에 있어. 샘을, 예.
아니, 오늘 아침에 자다 모이려고 저거 치려고 진딧물이 있어가지고 비가 쏟아지는 거야, 4시에.
예, 또 조금 왔더라고.
조금 왔어요.
아, 그래가지고,
바닥에 물도 안 줬었대.
어제 거기 비닐하우스에서 자끌랑 아침 일찍 약 치려고.
아우, 약 치려고요.
응.
아이고.
근데 못 쳤잖아.